이번 시즌 프로야구 몇 경기 안 남았습니다.
네, 오늘 한화가 이겨서 조금 더 길어지긴 했네요.
네, 최소 5차전.
네, 그러니까 최소 2경기,
아,
네.
최대 4경기 남았습니다.
그래도 이번 주 안에 끝난다는 거.
아니죠.
아니다. 7차전 가면
7차전 가면 다음 주 월요일까지.
네.
아, 7차전 가겠나?
뭐 일단 저는 5차전을 대전을 갈 생각이거든요. 그날 배구도 있어요.
근데
정관장과 IBK 양쪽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하이브리드네.
저는 오늘이 약간 극적인 승리였기 때문에 왠지 또 방꾸리랑 할 말 없는데 저는 잠실 옵니다.
다행입니다.
아,
야, 나 무감독님이 너 싫어하시겠다. 야.
유튜브 댓글에 고독한 유혹님이 우리 배구 방송할 때마다 야구에서는 레전드 경기가 많이 나온다고.
아, 그러게요.
우리 그때 방송할 때 그 SSG 그 투런포 두 방 그때도 우리 라이브 한다가 나왔잖아요.
정규 시즌 우승 확정됐죠. 예, 예. 그렇죠. 이유래 선수
야,
제가 그때 LG가 NC한테 지는 거 보고 중간에 여기 와가지고
홈런 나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중간에 합류한 날
그래, 그래. 아, 이게 뭔가 그 기운이 우리 그 수요 배구에 있는 것 같습니다.
3명 중에 2명이 야구 기자이기도 하다 보니까 좀 더 정말 다행히 농구하는 날 그래봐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설명을 못 해줘.
그렇지.
근데 우리는 그래도
아니야. 어제 방송 보니까 지욱이 유광잠바 입고 있더만. <laughs> 정지욱 기자.
근데 야구 얘기를 안 하더만. <laughs> 경기가 없기도 했지만.
<laughs> 아니, 그 유광 잠바만으로도 나의 그 숨겨있던 야구 팬심을 그 정지욱 기자가 보여주는 거잖아.
예전에 지욱 선배 야구 취재했던 것 같은데 스포츠 동아 시절에.
LG 담당이었어요.
했어.
네. 같이 LG 담당을 했던 거 기억나요.
맞아.
네.
아, 그리고 김효경 기자 월요일 날 이 자리에 한번 앉았었잖아요.
네.
잘하시던데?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사실.
혜원이 형의 좀 그 위대함을 좀 느꼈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첫 문장부터 힘들더라고요.
아니, 이 자리가 진짜 별거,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해봤지.
<laughs>
자리가 사실 대단한 건 아니야. 그냥 가운데고 왼쪽이 오른쪽이거든? 근데 여기가 이상하게
아, 긴장돼요.
기본적으로 1번 카메라가 형한테 가 있으니까.
긴장돼. 아,
깔끔한 마무리를 말하는 게 되게 힘들다는 걸 느끼고 이제 한상헌 아나운서나 오해원 선배가 아유, 역시 훌륭하시다 느꼈습니다.
오효주, 정인영, 한상헌 이런 분들이 대단하신 분들이야.
예. 그러니까요.
소준일 이런 사람들이.
지금 신혼여행 가 있는 오효주가 이제 곧 조만간 오니까.
그렇지. 아, 제가 오효주 아나운서한테 돌아오라 오효주 시급하다라고 제가 문자를 보냈거든요. 2주만 기다려.
저는 결혼식에 아들까지 데려가서 무언의 압박을 했습니다.
나도 그래, 나도 빨리 돌아오라고 나도 축의금 했어. 비록 나는 못 갔지만 나는 다른 데 출장 가 있었지만
자.
예.
나도 축의금 했다고. 그래도 그때 김효경 기자 진행하실 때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시던데.
아, 그러니까 정영일 코치님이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서, 예, 제가 사실 뭐 양쪽에 그냥 질문 없던 질문 던져도 다 대답을 너무 잘해주셔서 겨우 간신히 방송을 마쳤습니다.
준상이도 잘하고. 그러니까 정용일 코치님은 제가 본 그 선수 출신 분 중에 말 잘하기로는 거의 역대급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정갈한 단어를 또 잘 쓰시고 정리도 잘해요.
그러니까 딕션도 좋으시고.
이게 그치, 요게 말을 잘한다가 방송용 말을 잘한다와 비방용 말을 잘한다가 있는데 방송용으로도 약간 이게 본인의 표현이 좀 정제돼 있고 딱딱 그러니까 딱딱 짚어주는 표현도 좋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예. 어휘력도 좋으시고.
그래서 마치 저는 보면서 느꼈습니다. 월요일에 김효경이 수요일에 오해원 같구나. 양 옆에서 마치 관호와 장비 같이 잘 버텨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굉장히 좋구나.
유비가 별로 하는 일이 없긴 하죠.
<laughs> 뭐 한 게 없어. 그냥 허허 웃으면 돼요.
자, 빨리 야구 얘기합시다.
자, 야구 얘기 하시죠.
빨리빨리 3차전 얘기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손주영 대 폰세의 선발 맞대결이 있었잖아요.
네.
손주영 선수가 기대 이상의 투구를 해줬어요. 오늘 5이닝 1실점이었는데요.
네.
사실 치리노스가 원래 3차전, 2차전 정도에 나왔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등에 담이 있어서 좀 선발이 밀렸는데 손주영 선수가 3차전에 나와도 큰 문제가 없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지난해 가을에도 굉장히 좋은 투구를 했었는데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도 안정적인 투구를 해줬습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 아쉬웠던 건 아까 뭐 제가 효경이 형이랑 방송 전에 얘기했지만 5이닝 1실점을 했고 투구수가 80개가 안 됐는데 6회를 안 갔잖아요. 근데 뭐 7차전을 고려한 처사일 수도 있지만 저는 오늘 역전 당한 게 저는 그 영향이 좀 있다고 봐요.
아마 좀 길게 봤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손주영 선수가 지난 가을에도 불펜으로 투입된 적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손주영을 6회까지 가고 7, 8, 9를 김진성, 김영우, 그냥 유영찬이 딱 정답으로 갔으면은 오늘 같은 역전이 안 나왔을 텐데 또 한 이닝이 딱 비잖아요. 근데 그 자리가 지금 오늘 빵 정말 대형 사고가 난 거죠.
근데 사실 유영재 선수가 이미 8회에 무너졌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오늘은 좀, 예.
뭐 그렇죠. 근데 이제 유영찬이 주자가 있을 때 나오는 거랑 없을 때 나오는 건 다르니까.
그렇죠. 네.
근데 폰세도 오늘은 뭐 패전 투수 때 내려가긴 했지만 6이닝 2실점 했지만 그래도 뭐 클래스를 보여줬다.
위기였는데.
사실 공이 시즌 한창 좋을 때에 비해서는 공이 안 좋은 건 사실이에요.
날도 춥고.
그러니까 포심 패스트볼이 뭐 150 초반밖에 안 나오고 원래는 잘 나올 때는 150 후반까지 나왔었는데 근데도 뭐 변화구 잘 섞어서 하면서 김현수한테 맞은 홈런 빼고는 딱히 뭐라 할 게 없었다. 우리 첫 실점 한 것도 사실은 문현빈 선수의 수비 실책성, 그러니까 뭐 기록되지 않은 실책이긴 하지만 어쨌든 수비가 좀 아쉬운 수비 때문에 점수를 준 거였지 김현수 선수한테 홈런 맞은 거 빼고는 폰세는 나무랄 데 없는 투구를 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지금 유튜브 댓글창에서도 간만에 투수전이었다.
좋았습니다, 오늘.
네.
손주영 잘했다라고 우리 김혜정 여사님께서 오늘도 경기도 보셨고.
네. 네. 엄마도 봐. 엄마 없네.
<laughs> 그리고 너무 빨리 내렸다. 조금 더 던졌어도 됐는데 뭐 이런 평가도 있어요.
그리고 여담이긴 한데 오늘 저희 어머니 생신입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김혜정 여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실바와 생일이 같네요.
<laughs>
<laughs> 보면 사실은 오늘 경기는 아까 남정훈 기자도 얘기했지만 뭔가 약간 그 행운?
네. 네.
약간 이 바가지 안타들이 나오면서 좀 승패를 갈랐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쵸. 그래서 그 마지막 8회를 저는 누가 막을까 좀 봤는데 저는 김용우가 올라올 줄 알았는데 송승기를 올린 것까지는 이해가 돼요. 왜냐면 송승기가 1, 2차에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근데 송승기 선수가 안타 맞은 두 개가 다 바가지성 안타였잖아요. 그게 이제 뭔가 역전의 뭐 이렇게 뭔가 시발점이 되면서 한화가 오늘 정말 말도 안 되는 승리를 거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한화 타자들이 사실 1, 2차전에서 좀 안타수가 적은 건 아니었는데 집중력이 부족했는데 오늘은 8회에 모처럼
네. 맞아요.
그러니까.
심우준 선수의 적시타를 비롯해서 몰아치기가 나오면서 대거 6득점을 했죠.
이게 지금 뭐 치지직에도 백구의 대대전님께서 김경문 감독 잠실 코시 전패 맞나요? 이렇게 이게 공교롭게도 잠실에서는 전패지만 아까 얘기했지 한화의 첫 그 새 구장의 첫 한국 시리즈 첫 경기를 승리를
맞아요.
그렇죠.
했다.
의미 있는 경기였고 또 의미 있는 승리를 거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이 2005년 한국 시리즈부터 해서 잠실에서는 12전 전패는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전까지 코리안 시리즈 성적이 3승 18패였는데 오늘로서 4승 18패가 됐고, 또 하나 되게 제가 주목하는 기록 하나는 김경문 감독님은 지금까지 코리안 시리즈, 한국 시리즈에서 한 번도 진 다음에 이긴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
아, 그렇죠. 한 번 지면 4연패였죠.
네 번의 한국 시리즈는 다 패패패패로 졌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겼네.
네. 그러니까 처음으로 패배 뒤 승리를 한 거예요.
그게 깨졌네요.
그러니까 2007년과 2008년에는 심지어 승승 패패패패였고 2008년에 승 패패패였는데 다 네 번을 다 4연패로 졌는데
승, 패패패패패.
그죠, 그죠, 그죠.
적어도 이번 한국 시리즈는 4연패를 당하지 않은 첫 한국 시리즈였다.
아, 이게 어제 보면 어제 메이저리그 미친 경기 했었잖아요.
네.
18회 경기요.
네.
네.
나는 그 보니까 관중들이 막 졸고 막 있, 막
그쵸?
저는 근데 그래서 오타니가 그렇게 길게 야구를 하는 바람에 오늘 공을 못 던진 것 같아요.
졸아 막. 그치.
예.
그러니까 그랬는데 이게 보면
쉴 시간이 없었죠.
예.
야구 팬들은 메이저리그도 재밌고 우리 코리아 시리즈도 재밌고 그래서
그렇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시간대가 좋은 게 아침에 월드 시리즈 보고 저녁에 한국 시리즈 보고 딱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죽어나는 거야. 지금 정세영 선배 죽어나고 있거든.
그렇죠. 그렇지. 기사 쓰는 저희는 힘들죠. 예.
그치, 그치. 아, 그래도 팬들만 즐겁다면야.
네, 그리고 오늘 한화의 가장 큰 수확이라면 물론 당연히 승리도 있지만 김서현 선수가 어쨌든 9회까지 막아냈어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물론 올라와서 처음에 상대한 오스틴을 상대로 투스트라이크 노볼에서 말도 안 되는 폭투를 던져서 3루주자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보고 김서현은 진짜 쟤는 안 되겠다 했는데 그 이후로 두 타자를 플라이로 막고 이제 타선이 7대3으로 역전해준 다음에 9회에 올라와서 물론 넉점차 리드니까 조금 이제 뭐 엄청 타이트한 상황은 아니긴 했지만 뭐 어쨌든 뭐 몸에 맞는 공도 맞고 안타도 맞고 했지만 어쨌든 무실점으로 막으면서 이제 김경문 감독은 앞으로 남은 4경기에서 김서현을 조금 더 쓸 수 있는 뭔가 발판을 마련했다.
안 되겠다. 여유가 있고. 아, 믿음의 야구.
그렇죠. 사실
아니, 근데 그 믿음이 맞는 거야?
저는 되게 부정적으로 봤는데 어쨌든
어허, 베이징 올림픽 잊으셨어요.
<laughs>
베이징 올림픽 잊으셨어요.
<laughs> 근데 너무 옛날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베이징 올림픽.
어쨌든 김경문 감독의 최대 업적 아닙니까?
근데 저는 그 생각도 제가
김효경 기자 1년차 때 아닙니까?
맞습니다.
기사에도 썼는데 2008 베이징 올림픽 때 이승엽을 믿은 건 이미 한국을 평정한 국민 타자를 믿은 거고, 김서현은 3년차 이제 갓 마무리가 된
아, 그치, 그치.
올 시즌 원투를 다투는 마무리 아닙니까?
선수인데, 아니요, 전 2까지도 안 된다고 보긴 하는데 아무튼 근데 오늘의 가장 큰 수확은 김서현이 이제는 정상적으로 8회 뭐 투아웃이나 9회에 올릴 수 있는 투수가 됐다.
됐다.
네.
아, 알겠어.
그래, 어머님이 살려주시잖아.
김혜정 여사님께서 아직 아기니까 기 살려주자.
그쵸, 기살려줘야 되는데 지금 그 이전에 플레이오프 때 너무 충격적인 장면을 많이 만들어내서, 근데 오늘 보니까 되게 맞고 나서 되게 환호하는 거 보니까 좀 저도 기분 좋긴 하더라고요.
그치.
아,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으면 저렇게 포효를 하나 싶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저는 그런 경험을 한 번쯤 해야 되는데 차라리 어릴 때 하는 게 낫다라고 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는 반대로 <laughs> 염경엽 감독이 유영찬으로 이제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그렇죠. 이제 유영찬 선수를 이제 근데 오늘 좀 무리하긴 했어요.
네.
그러니까 8회 1사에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5아웃 세이브를 이제 하라고 시킨 건데 사실 유영찬 선수가 제구 되게 좋은 선수인데,
그러니까 오늘은 사실 교체 타이밍의 문제라기보다는 제구의 문제였어요.
네, 유영찬 선수도 뭔가 중압감을 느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타이트한 상황에 올라갔잖아요. 그래가지고 밀어내기 주는 걸 보고 아, 오늘 확실히 유영찬이 어깨가 되게 무겁구나, 중압감을 많이 느끼고 있구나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원쓰리에서 아마 가운데 집어 던졌어도 황영묵 선수 상대로 아마 안 쳤을 거거든요.
그렇죠. 무조건 기다려야죠, 그때는.
근데 그거를 스트라이크 못 넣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지금 유영찬도 지금
그러니까요. 마지막으로 얘기하면 무간도님 말씀대로 오늘 심우준 선수가 아주 큰 까방권을 얻었습니다.
제 한화팬 지인은 그만하던데 50억 중에 25억을 오늘 했다.
그러니까 일단 심우준 선수가 사실 올 시즌 기대에 못 미친 건 맞는데 최원태 선수도 그렇고 <laughs> 심우준 선수도 또 가을에 속죄를 하고 있다.
<laughs> 가을에. 그렇지.
예.
그러니까 오늘 심우준 선수의 타구도 이게 정말 이게 행운이라 행운인 게 잘 맞는다고 안타 되는 게 아닙니다.
맞아요.
오늘 심우준 선수의 타구는 배트도 부러졌고 완전 먹힌 타구였는데 오히려 잘 맞았으면 직선으로 갈 수 있는 게 먹히면서 3루수 키를 살짝 넘어가면서 오히려 주자가 2명 들어오기 더 좋았어요. 맞잖아요.
근데 야구인들이 그런 얘기 자주 하거든요. 그런 뭔가 꼬다리나 그런 빗맞은 안타 한 번 나오면 뭔가 살아난다.
예. 혈이 뚫리면 이제.
그래서 내일부터 또 심우준 선수가 <laughs> 선발 나올 수도 있어요.
심우준 기대해야 된다.
왜냐면 지금 이도윤 선수가 사실 타격이 좋지 않거든요.
그리고 오늘 하주석 선수와 유격수를 봤는데 두 번이나 송구 실책을 그러니까 실책까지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되게 높게 오면서 타자가 세이프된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수비 생각하면 심우준이 선발 쓰는 게 맞거든요.
그러니까요. 저는 내일 그래서 심우준, 하주석 키스톤이 되지 않을까.
근데 네, 그렇게 한, 그러니까 원래 하주석 선수가 유격수가 주 포지션이었던 선수는 맞는데 올해 심우준이 오면서 2루로 컨버전을 했고 올해는 2루로 훨씬 많이 뛰었는데 심우준이 워낙 방망이가 안 좋으니까 지금 한국 시리즈에서 하주석을 2루 썼다가 유격수 왔다 갔다 시켰는데 오늘은 이도윤을 2루수로 쓰고 하주석을 유격수로 썼는데 하주석 선수가 수비가 되게 안 좋았어요 오늘은. 근데 오늘 이제 심우준 선수가 뭔가 혈이 뚫렸으니까 내일은 형 말대로 심우준이 선발 유격수 나오고 하주석을 다시 2루로 보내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시리즈 전적이 2승 1패, 1승 2패 이렇게 됐는데, 그럼 내일 선발은 치리노스 와이즈?
1패죠. 네. 네.
네, 와이스로
와있습니다.
아, 와이스.
네.
선발했습니다.
그러면
사실 선발만 보면은 큰 차이는 없는데 또 이제 치리노스 선수는 어쨌든 등에 담이 있는 상태로 계속 등판이 미뤄진 거기
그래서 이게 미뤄졌잖아.
네.
때문에 좀 오히려 한화가 기세상으로는 우세할 수도 있는 분위기라고 봅니다.
그렇죠.
초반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초반 3회 이내에 선취점을 따는 팀이 좀 더 유리하게 가지 않을까.
아, 그럼 두 분 다 승부의 키는 초반이다.
그렇죠.
저는 오늘 정우주 선수를 아꼈기 때문에 내일 또 빠르게 투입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정우주 선수도 근데 확실히 뭔가 한국 시리즈는 플레이오프랑 확실히 느끼는 무게감이 다른가 봐요. 저 한국 시리즈 들어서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근데 쓰는 타이밍도 좀 이상하긴 했어요. 근데 내일은 아마 와이스가 조금 흔들린다 싶으면 바로 붙여야죠.
바로 나오지 않을까요?
바로 붙여야죠.
저희 스앤플을 먹여 살려주시는 광고 시간부터 가겠습니다.
No.
여러분 뭐 이제는 메가칩스 다 아실 겁니다. 취향대로 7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데요. 저희 스앤플 구독자께는 인터넷 최저가 아니죠. 우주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방송 더보기 링크 걸어놨고 댓글창에도 링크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를 타고 가셔야 우주 최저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도 한입 해봐야겠어.
맛있다.
아니, 우주 최저가 맞습니까?
우주 최저가. 그리고 우리 메가칩스 사장님이 메가칩스만 파시다가 최근에 어린이 주스, 그 다음에 해장국도 파시더라.
아, 그래요?
해장국?
나는 그 네이버 알림 설정 스토어 알림을 해놨어.
아, 판매자를. 아, 예.
그렇지. 그런데 우리 사장님이 그 국밥도 파시고 점점 내 취향으로 가고 있어, 이 스토어가.
아. <laughs>
그래서 조만간 한번 사 먹어볼 계획입니다. 사장님 보고 계시죠?
아유.
<laughs> 여러분들의 관심이 이렇게 샘플의 퀄리티를 지켜준다는 거 다시 한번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아유, PRWS15님 감사합니다. 노란색 메가칩스와 KB 우승! 네.
아이.
아, <laughs>
KB 팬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정말 만나면 반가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리고 이제 왜 저희가 계속 이렇게 메가칩스 얘기를 하냐면 저희 뭐 방송에 저희 말고도 뭐 정인영 아나운서라든지 뭐 오효주 아나운서라든지 뭐 우리 축구에는 또 손아나운서라든지 많이들 이제 나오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유명하신 분들이 이 퀄리티를 유지하면서 방송을 진행하는 게 사실은 좀 쉬운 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또 저희 제작진 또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시는.
아, 근데 순댓국 PPL 하면 나 여기서 먹을 수 있는, 나 잘 먹을 자신 있는데 진짜.
나 먹을 자신이 있어. 나는 1시간 동안 먹으면서 할 자신이 있어.
제 소울 푸드 중 하나가 순댓국이거든요, 진짜.
나는 우리 애들 데리고 순댓국 먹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 좀 힘을 주십시오.
그래서 저희가 광고를 성심성의껏 어떻게 보면 방송보다 더 열심히 PPL을 하고 있는 게
네.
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맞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약간 그런 최강야구, 불꽃야구 이런 선수들보다는 더 자연스럽게 하지 않아요?
아, 거기는 너무 어색해.
그래도?
갑자기 어색하게 막 뭐 꺼내 먹고 이러잖아. 우리는 먹는 게 자연스럽다잖아.
사실 PPL은 대놓고 해야 되거든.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여러분 허투루 저희가 하는 PPL 넘기지 마시고요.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연말에 대형 이벤트 하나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작진 그 사진 한번 올려주십시오. 5만 구독자 달성 이벤트, 5만의 구독자 5만을 달성할 경우에는 저희가 공개 방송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4만, 제가 볼 때 지금 3만 한 9천의 벽을 못 넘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잘해야 돼요. 이제 배구의 그러니까 겨울 스포츠의 꽃이 또 배구 아니겠습니까?
이제 시즌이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좀 이제 잘하고 또 좋은 것도 많이 이제 스크린투도 많이 해가서 5만 명 가야죠.
그래서 제 생각에 한 4만 명은 안정권으로 될 것 같은데 5만은 좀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좀 지인 영업 좀 부탁드립니다.
아, 해야죠. 네.
그러니까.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